뭐야, 이거? 아까부터 우릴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
음, 왠지 모르게 우릴 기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맞을 거야. 가끔씩 물방울들이 이렇게 기록하듯 찍고 있는 경우가 있더라.
어머, 정말?
지, 진짜 찍고 있다고?
<laughs> 카메라에 찍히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묘한걸?
난 싫어! 당장 꺼!
왜? 추억이 남아서 좋지 않아?
난 안 좋아!
<laughs> 윤희, 신기해? 윤희도 신기하다는데?
그래도 난 싫으니까 당장 멈춰!
미안해, 모리. 이 아이를 멈추는 방법은 없어서 멈추게 하려면 이 아이를 없애는 수밖에 없는데.
어?
그렇게 할까?
이, 이, 됐어, 그럼!
<laughs> 고마워.
어머나, 시소가 안 움직이네. 힘을 줘도 아, 안 되네. 미안해하지 마. 윤희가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나보다 훨씬 무거워서 시소가 움직이지 않나 봐. <laughs> 맞아? 기뻐라. 다음에 세이렌이랑 모리도 같이 타자고 해야겠다. 그럼 시소가 움직이지 않을까?
놀이터가 이렇게 조용한 건 오랜만이네. 다들 재미있게 놀아줘서 좋았는데 다 같이 시소도 타고 모리는 아무도 없을 때 그네를 타는 걸 좋아했었지. 그걸 미하라가 보고 등을 밀어주고 그럼 모리가 허둥지둥하고 <laughs> 정말 재밌었는데 어, 보고 싶다. 에이에이 필러의 상태가 안 좋네. 역시 물거품 안에서도 에너지는 줄어들지 않고 있나 보구나. 이렇게나 거대한 에너지를 머금고 있는 게 물거품 안에 있었다니. 내가 너무 안일했어. 이대로 방치하면 글러트니가 계속 이것만을 노려서 공격해올 거야. 어떻게 해서든 내 힘으로 이 에너지를 없애버려야 해. 그렇게 되면 더는 기다릴 수 없게 되겠네.
이번 기억은... 아, 이때구나.
우리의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끝날 동화였을 거야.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길이길이 기억될 이야기였겠지. 하지만 내가 다 망쳐버렸어. 아픔과 저주가 가득한 이야기가 되어버렸어. 하지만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 나는 이 이야기를 이었어야 해. 나를 위해서, 너희들을 위해 약속할게. 지금부터 쓰일 우리들의 이야기는 실패한 이야기가 아니라 해피엔딩으로 끝날 동화가 될 거야. 쓰자, 우리들의 이야기를.
이때 신데렐라 정말 멋졌는데. 해피엔딩. 신데렐라는 꼭 해피엔딩을 맞이했으면 좋겠어. 꼭 신데렐라가 어딘가에서라도 살아서 해피엔딩을 맞이하길. 어이? 또 여기에 기억 물거품이 생겼나 보네. 이번엔 헨젤과 그레텔인가?
헨젤과 그레텔은 오늘 꿈을 꿨어.
아으,
헨젤과 그레텔이 세이렌이랑 같이 해변을 걷는 꿈을 꿨어.
아우?
음, 아주 예쁜 해변이었어. 그래서 헨젤과 그레텔은 세이렌이 어떤 꿈을 꿨는지 궁금해.
어, 아,
아무것도 안 꿨다고?
아,
헨젤은 서운하다고 생각해. 그레텔은 섭섭하다고 생각한대.
어.
그러니까 오늘은 헨젤과 그레텔이랑 같이 자. 그럼 세이렌도 헨젤과 그레텔이랑 같이 있는 꿈을 꿀 수 있을 거야.
아, 이런 날도 있었지. 음, 헨젤, 그레텔, 그립다.
아, 또 이건가? 기억이라고 했었지?
세이렌, 너 또...
어이?
내가 말했지. 착한 건 좋은데 그렇게 바보 등신처럼 살면 안 된다고.
아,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너 헨젤이랑 그레텔이 시뮬레이션 룸 정리하는 거 대신해줬잖아. 아니야?
어.
거 봐. 그걸 네가 왜 해? 걔들 그거 벌 받으려고 하는 건데.
아,
아, 그래. 도와주면 좋으니까 해줬겠지. 내가 정말 못 살아.
에이브, 못 살면 안 되는데.
아, 누가 진짜 못 산대? 아, 이 성격을 진짜 어떻게 하냐. 바보같이 착하기만 해서.
아?
아, 네 곁에는 꼭 좋은 사람만 있어야겠다. 안 그랬다간 된통 이용만 당하겠어.
<laughs> 지금 전부 좋은 사람들이랑 있어서 괜찮아.
으이구, 그래, 잘났다.
아!
성격은 옛날부터 저랬나 보네. 곁에 좋은 사람들만 있어야 하는데 어떡하냐. 하, 난 아닌데. 아, 아! 이, 이 물거품은 또 뭐야?
음, 글쎄. 홀로그램 같은 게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의 기록 같은데? 기억 같기도 하고.
기억?
세이렌?
으,
승리의 여신으로서 모두의 앞에 서기 위해선 아름다워져야 해.
아!
인품과 실력은 물론 자기관리 역시 완벽해야 한다는 거야. 그런 의미에서 머리카락 관리는 하고 있어?
어?
빗질을 해준다던가 헤어 에센스를 바른다던가.
어, 어.
음, 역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나 보네. 그래도 네 머리카락은 아름다우니까 조금만 관리해줘도 지금의 아름다움이 오래 지속될 수 있을 거야.
<laughs> 신데렐라의 머리카락도 아름다워.
그래? <laughs> 관리한 보람이 있네. 오늘부터 세이렌도 같이 관리해줄게.
어, 어.
이거 세이렌의 옛날 기억 같은 건가?
그런 거 같지?
<laughs> 행복해 보이네.
그러게. 음. 아, 음, 유니? 왜 침대에 눕지 않고 이러고 있어? 다리 아프지 않아? <laughs> 갑자기 잠들어서 많이 걱정했나 보구나. 괜찮아. 잠시 피곤해서 자고 있던 것뿐이야. 이제 정말 아무 데도 안 아파. 괜찮아, 유니. 괜찮아.
으, 아무도 없으니까 조금만 누웠다 가야지. 야, 이거 은근 푹신하네. <laughs> 엄청 좋은 침대잖아. <laughs> 다들 밖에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에 조금만 누워있다가도 되겠지? 아, 잠들면 안 되는데. 아, 아, 몰라. 아무도 안 오겠지. 그냥 잘래. 아.
<laughs> 아, 맞다. 여기에 침대를 만들어놨었지. 다들 잘 이용해줘서 고마웠는데. 이 물거품 침대도 이제 필요 없겠지. 응, 치우지 말까? 그래, 치우지 말자. 모두의 흔적을 아직은 더 보고 싶어.